비상교육은 오랜 시간 동안 국내 교육 시장에서 꾸준한 성과를 내온 기업으로 특히 초중고 교재 출판과 교육 콘텐츠 제작에 있어 매우 강력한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출판사를 넘어 이제는 인공지능과 디지털 기술을 접목한 에듀테크 기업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점이 최근 투자자들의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2025년 들어 비상교육이 주목받는 배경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부의 교육 디지털화 정책입니다. 정부는 2025년까지 모든 초중고의 디지털 학습 인프라를 확대 보급하겠다는 계획을 밝히며 관련 예산을 대폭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AI 기반의 학습 플랫폼이나 스마트 교실 관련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상교육은 이 흐름의 중심에 있습니다. 비상교육은 이미 AI 기반 학습 플랫폼인 오누이와 비상클래스를 운영하고 있으며 학생 개개인의 학습 수준과 성향을 분석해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순히 문제를 푸는 방식이 아니라 학생의 오답 유형과 학습 패턴을 분석해 어떤 부분에서 학습이 부족한지 파악하고 그에 맞춘 콘텐츠를 제공하기 때문에 교육의 질이 크게 향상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시스템은 공교육 현장뿐 아니라 사교육 시장에서도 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점은 메타버스 기반 교육 콘텐츠입니다. 비상교육은 자회사인 비상앱러닝을 통해 XR 기술과 메타버스를 결합한 차세대 교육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활용하면 학생들은 가상의 교실에서 생생한 체험형 수업을 들을 수 있고 특히 과학 실험이나 역사 체험처럼 기존 오프라인 환경에서 구현하기 어려웠던 교육 콘텐츠를 생동감 있게 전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비상앱러닝은 이 분야에서 국내외 다수의 프로젝트를 수주하고 있어 앞으로의 성장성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비상교육은 브랜드 리뉴얼과 마케팅 전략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주로 학습지와 교재를 중심으로 홍보했다면 최근에는 AI 학습 플랫폼을 전면에 내세우고 학부모와 학생의 경험 개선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고객 피드백을 수집하고 이를 바탕으로 콘텐츠를 개선하는 시스템을 구축해 사용자 만족도를 높이고 있고, 이는 다시 고객 충성도로 이어지며 장기적인 수익 기반을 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와 함께 해외 시장 진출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남아시아와 중동 지역을 중심으로 디지털 교육 콘텐츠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비상교육은 이러한 흐름을 포착해 현지 파트너사들과 협력해 플랫폼 수출과 콘텐츠 공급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현지화 전략과 함께 한국식 교육 콘텐츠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면서 점차 해외 매출 비중이 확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최근에는 공교육 기관과의 협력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교육청과 학교 단위의 계약을 통해 비상교육의 학습 시스템이 실제 학교 수업에 활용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공공교육 시장에서도 비상교육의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있고, 나아가 안정적인 매출원 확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기업 내부적으로도 디지털 전환을 위한 투자가 활발히 이뤄지고 있습니다. 사내 개발 인력을 확충하고 AI 분석팀을 강화하는 한편 클라우드 기반 시스템을 도입해 콘텐츠 관리와 서비스 제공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 시스템을 도입해 학습자의 반응과 성취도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콘텐츠 개선에 활용하고 있다는 점은 경쟁사들과의 차별화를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비상교육의 향후 비전은 단순한 교재 출판사가 아니라 종합 교육 플랫폼 기업으로의 도약입니다. AI 메타버스 글로벌 진출이라는 세 가지 축을 중심으로 기업은 빠르게 체질 개선을 진행 중이며, 현재의 변화를 성공적으로 이어간다면 국내 교육 시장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비상교육은 정부 정책의 수혜를 받는 동시에 기술과 콘텐츠 양면에서 빠르게 진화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교육시장의 디지털 전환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선도적 입지를 구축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AI 학습 플랫폼, XR 기반 교육 콘텐츠 글로벌 확장 전략 등은 비상교육이 단순히 과거에 머물지 않고 미래를 준비하고 있다는 강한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종합했을 때 비상교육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가치가 있는 종목으로 평가할 수 있으며, 앞으로의 교육 환경 변화와 기술 진보 속에서 얼마나 탄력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